삼천만 원 사기당한 친구 위해 집까지 판 진짜 우정. 전세 보증금 삼천이백만 원을 모두 사기당한 삼십팔 세 민수에게 일어난 믿을 수 없는 실화입니다. 민수는 전세 계약을 하면서 집주인이라는 사람에게 보증금을 보냈지만 그 사람은 가짜였고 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.
여보, 우리 전세금이 다 사기를 당했어. 어떻게 이런 일이.
설상가상으로 보험회사에서는 고의성이 없다며 보상을 거절했습니다. 육 개월 동안 민수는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.
보험도 안 된다고? 이제 정말 끝이야. 애들 학비는 어떻게 하지?
그때 이십 년 지기 친구 정호가 민수를 찾아왔습니다.
민수야, 너무 자책하지 마. 내가 뭔가 방법을 찾아볼게.
정호는 며칠 뒤 민수를 다시 찾아왔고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.
일단 이거라도 받아. 급한 불부터 끄자. 나중에 천천히 갚으면 돼.
정호가 건넨 것은 삼천만 원이 든 봉투였습니다. 민수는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했습니다.
정호야, 이런 큰 돈을 어떻게. 정말 고마워.
하지만 며칠 뒤 민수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우연히 정호의 아내를 만났는데 그녀가 울면서 하는 말이 믿을 수 없었습니다.
우리 남편이 민수 씨 도와준다며 집을 팔았어요. 이제 전셋집으로 이사해야 해요.
정호는 자신이 십 년간 모아서 산 아파트를 팔아서 친구를 도와준 것이었습니다.
정호야, 집을 팔았다고? 왜 그런 말 안 했어? 이러면 안 되잖아.
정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친구가 있으신가요? 공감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